참새 한 마리도 떨어지지 아니한다고 하셨으니 하나님이 허락하심으로 느헤미야 부흥회 하나님이 세워주셨사오니 세계를 향하여 열방을 향하여 전국 방방곡곡을 향하여 많은 영혼들을 살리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을 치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특별하게 써주시옵시고 우리 총재님과 대표회장님에게 능력과 영역을 물붓듯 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케 하신 역사가 오늘 누구의 부흥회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